빌립보서의 별명이 있습니다. 빌립보서의 별명은 기쁨의 편지입니다. 기쁨의 편지. 여러분이 개역개정 성경을 보시면 기쁨이라는 단어가 주어와 명사와 동사형으로 열여섯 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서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굉장히 따뜻하고 밝고 친밀하고 행복한 느낌입니다. 그런데 삼 장에서 분위기가 반전이 일어납니다. 바울이 매우 격렬한 표현을 사용하면서 경고하기 때문입니다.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이를 삼가라.
개들을 조심하십시오. 악한 일꾼들을 조심하십시오. 살을 잘라내는 할례를 주장하는 자들을 조심하십시오. 바울이 세 번 반복해서 이러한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바울이 그들을 가리켜서 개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표현입니다. 여기서 개들은 집 없이 주인 없이 떼를 지어 먹이를 찾아다니면서 쓰레기와 오물을 먹고 공격하고 물어뜯는 들개를 의미합니다. 유대인들은 개들을 혐오스럽고 불결한 짐승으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교제할 수 없는 더러운 자라는 의미로 이방인들을 가리켜서 개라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멸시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바울이 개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심한 욕설을 퍼붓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가지고 격렬한 표현을 사용하면서 조심하라고 경고하는 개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바울이 개들을 가리켜서 행악하는 자들, 몸을 상해하는 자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믿음의 공동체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말하면 교회 안에 있는 믿는 자들 가운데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를 믿는 유대주의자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일 세기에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 문제를 일으켰던 사람들이 바로 유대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으면서도 유대인들의 오랜 전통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그들의 전통을 고수하고자 잘못된 구원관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 플러스 인간의 행위를 강조했습니다. 예수님 믿는, 믿는 것만으로 구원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구원을 위해서는 예수 믿는 것과 동시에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반드시 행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할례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남성의 생식기의 표피를 잘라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할례는 여러분, 구약시대는 선택받은 하나님 백성의 표시면서 증거였습니다. 반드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팔 일 안에 할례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오셔서 율법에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행위로 삶으로 율법을 완성하시고 새 언약을 제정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예수님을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집니다. 할례는 효력을 상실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례 대신에 세례받습니다. 세례를 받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구원받았고 이미 하나님 백성 되어짐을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선포하는 겁니다. 나 예수 믿는 사람 되었습니다. 나 구원받는 사람 되었습니다. 이것을 만방에 선포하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도 믿고 율법도 지키고 할례를 행하야 완전한 구원에 이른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육체를 신뢰하고 육체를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공동번역입니다. 하기에 세속적인 면에서도 나는 내세울 것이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세속적인 것을 가지고 자랑하려 든다면 나에게는 자랑할 만한 것이 더 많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육체를 신뢰하고 육체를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구원을 위해서는 예수를 믿는 것으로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인간의 노력과 행위가 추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육체를 신뢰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인정받기 위해서 최고의 인간 조건들을 갖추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지키고 육신을 자랑하고 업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육체를 신뢰한다는 것은 육신의 자랑거리들과 업적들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완전한 구원에 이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이 좋고 열심히 있는 분들 가운데 이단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앙에 열심이 없는 분이 이단에 빠지는 경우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단들도 타겟 삼을 때 신앙이 좋은 사람들, 열정 있는 사람들, 호기심 있는 사람들을 타겟 삼습니다. 아무나 타겟 삼지 않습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열심히 있고 신앙이 좋은데 이단에 빠지게 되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구원의 확신이 없어서 이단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예수 영접 모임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대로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성경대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방법, 구원받는 방법, 그리스도인의 방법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이렇게 해서는 구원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는 것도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아서 모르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이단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앙이 좋고 열심히 있는 분들이 이단에 빠지는 이유는 뭔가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뭔가 되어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행위이고 육신의 자랑과 업적들입니다. 여러분, 가족 가운데 천주교 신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천주교 신자들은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의 구원관이 때문입니다. 여러분, 천주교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음과 동시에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그 플러스 알파가 바로 인간의 행위, 선행입니다. 이 플러스 알파에 자신이 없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물어보세요. 당신 구원 받았습니까? 오늘 밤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예라고 대답을 확실하게 하는 분이 별로 없어요. 모르겠습니다. 죽어봐야 알지요. 죽으면 천국, 연옥, 지옥이 있으니까 죽어봐야 알지요 라고 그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의 자랑과 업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인간의 행위, 육신의 자랑과 업적들을 우리는 특별히 경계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육신의 자랑과 업적들이 무엇일까요? 바울은 자신의 과거의 삶을 회고합니다. 바울이 예수 믿기 전에 육신의 자랑과 업적들을 내세웠고 신뢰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유대주의자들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그런 자랑과 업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게 뭘까요? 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지금 여기에서 바울이 그 당시 유대인들이 최고로 여겼던 유대인들의 자랑거리들을 열거하고 있는데 바울은 이 자랑거리를 다 소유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나는 팔 일 만에 할례 받았다? 이 말은 나는 태생부터 정통 유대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일 세기에 이방인들 가운데도 유대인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들이 제시한 방법에 따르면 그들도 유대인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태어났을 때부터 정통 유대인으로 태어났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여러분, 왜 그들에게 베냐민 지파가 자랑거리였을까요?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태어난 사람은 바로 베냐민이 유일합니다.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이 베냐민 출신이었습니다. 남북 분열 왕국 때 베냐민 지파는 다윗 왕조에 충성했습니다. 포로기 때 유대인들이 전멸당할 위기에 있을 때 베냐민 지파 모르드개 때문에 그들이 구출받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해서 유대 사회를 재건했던 지파가 바로 유대 지파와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따라서 유대 사회에서 나는 베냐민 지파입니다라고 하면 굉장히 높게 평가받고 그렇게 인정받는 가문이었습니다. 바울은 히브리 사람 가운데서도 히브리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히브리인 부모에게서 태어난 히브리 사람으로서 어렸을 때부터 자기 민족의 모국어였던 아람어와 히브리어를 사용했고 유대인의 생활 방식을 철저하게 지켰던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바울은 율법으로는 바리새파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독실하고 전통적인 엄격한 유대종파의 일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율법이 육백십삼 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파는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육백십삼 가지를 달달 암송합니다. 찔리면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이 쫙 나옵니다. 그런데 그 육백십삼 가지 부족에서 하나하나마다 규칙을 만들어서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려고 애를 썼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파 사람이었습니다. 정통 유대인, 베냐민 지파, 히브리 사람, 바리새인 이 네 가지는 바울이 태어날 때부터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을 물려받은 특혜들입니다. 이것이 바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최고의 자랑거리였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바울은 업적도 화려했고 대단했습니다. 육 절 보시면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에 이르는 힘이 없는 자라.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율법에 대한 열심과 하나님에 대한 충성 때문에 교회를 박해했던 사람. 단순히 교회를 박해한 수준이 아니라 지상에서 교회가 사라질수록, 지상에서 교회가 없어지게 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율법의 의로 흠이 없는 삶을 살려고 철저하게 율법 중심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바울은 혈통, 가문, 명예, 업적, 학벌 그 어떤 것 하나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최고의 조건을 갖춘 사람입니다. 육신과 세상에 있어서 누구보다도 최고의 자랑거리가 가득했습니다. 바울도 예수 믿기 전에 과거에 동일하게 육신의 자랑과 업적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육신의 자랑거리들과 업적들을 인생과 신앙의 유익으로 생각했습니다. 육신의 자랑과 업적들을 추구하였고 그것들을 얻었고 그것들을 신뢰했고 그것 때문에 바울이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자랑거리가 많다. 나는 이렇게 화려한 업적을 이루었다. 바울이 여러분 얼마나 자부심이 대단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바로 이런 육신의 자랑과 업적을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 반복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고 그만큼 위험하고 그만큼 빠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자랑과 업적들을 신앙보다 더 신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자랑과 업적을 올바른 신앙생활의 증거로 삼을 수 있다는 거예요. 육신의 자랑과 업적을 하나님의 축복의 증거로 삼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의 목적을 육신의 자랑과 업적을 쌓는 데 둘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랑과 업적은 신앙생활에서 경계하고 조심해야 될 것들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의 성공을 믿음과 연결시키고 자랑과 업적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연결시키면 은혜의 복음을 변질시킬 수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해야지 하나님이 나에게 성공과 축복을 보장해 주신다는 생각, 내가 실패한 이유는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은 육신을 신뢰하게 만드는 신앙생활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업적과 육신의 자랑거리로 자랑거리에 대해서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육신의 자랑과 업적을 가지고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육신의 자랑과 업적을 하나님께서 내 신앙을 인정해 주는 증거로 삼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자랑거리가 많고 더 업적이 많다는 사실 아십니까? 그들이 우리보다 더 많이 소유하고 더 잘났고 더 높이 올라가고 더 인정받고 더 인기 있습니다. 반면에 믿음이 좋은데 고난 중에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믿음이 그렇게 좋은데 그렇게 주님을 위해 헌신했는데 이른 나이에 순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라고 설명할 겁니까? 그들의 믿음이 없어서 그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질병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시고 실패를 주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의 자랑거리들과 업적들을 경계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육신의 자랑과 업적들을 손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과거의 신앙과 인생의 자랑과 이익들로 여겼던 것들이 실은 손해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러나 나는 내게 이로웠던 것은 무엇이든지 그리스도 때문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유익과 해, 다시 말해서 이익과 손해라는 상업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경영자 입장에서 예수 믿기 전 자신의 삶에 대해서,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무엇이 이익이고 무엇이 손해였는지 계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믿기 전에 육신의 자랑거리들과 업적들이 신앙과 인생에서 이익이고 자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만나고 나서 보니까 실상은 그런 것들이 전부 손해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손해는 제로라는 것입니다. 제로. 아무런 이익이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육신의 자랑과 업적들이 전부 손해였을까요? 여러분, 그것들이 믿음의 장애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자랑거리들과 업적들이 바울을 무지하게 교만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이 여러분 바울로 하여금 자기 의에 빠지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야, 나의 자랑과 업적들 보니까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야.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해 주는 것이지 하나님 내게 은혜와 복을 주은 건지, 이렇게 자기 의에 빠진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잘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육신의 자랑과 업적, 업적의 해악은 바울이 예수를 거부하고 예수를 배척하고 예수를 핍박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바울의 직분과 사명에 대해서 늘 감사와 감격 속에서 감격한 사람입니다. 왜? 자신이 과거에 어떤 사람이 자랐기 때문입니다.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핍박자, 나 같은 비방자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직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맡겨주셨다니, 이 바울이 감격입니다. 바울이 기쁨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 십오 절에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고린도서 십오 장 구 절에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니라. 교회를 박해했으므로 이런 나에게 하나님께서 사도의 직분을 주시고 나를 교회를 세우는 믿음의 일꾼으로 삼아주시고 나를 써주시니 바울은 감격과 기쁨 가운데 사도의 직분을 고난 가운데서도 넉넉히 감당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죄악을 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육신의 자랑과 업적을 신앙보다 주님보다 위에 두는 것은 큰 손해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잠시 주님도 등지고 신앙생활도 쉴 수 있습니다. 아니, 잠시 하나님도 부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마음으로는 절대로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잠깐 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내가 말로, 내가 행동으로 잠시 부인합니다. 절대 하나님 저는 부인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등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육신의 자랑과 업적 때문에 주님과 멀어지고 믿음의 마이너스가 되면 그것은 이익이 아니라 손해입니다. 왜 아멘 안 하십니까? 세상에서 아무리 잘 돼도, 아무리 많은 물질을 얻어도, 높이 올라가도 그것 때문에 주님과 멀어진다면, 믿음의 마이너스가 된다면 그건 이익이 아니라 손해입니다. Good! 여기에서 갓을 빼면 뭡니까? 뭐가 남습니까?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제로 인생입니다. 모든 것을 가졌어도 예수님 없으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이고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매번 우리가 장례식장에서 확인하고 있어요. 그 수많은 물질이, 권력과 그 수많은 소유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죽음 앞에서 그에게 그 물질과 그 영광과 그 소유가 그 사람을 지옥에서 천국으로 보냅니까? 그것들이 아무런 역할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장례식장을 통해서 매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을 얻어도 주님을 잃으면 손해입니다. 다른 것을 얻어도 믿음을 잃으면 손해입니다. 다른 것을 잃어도 믿음을 얻으면 이익을 본 것입니다. 내 인생의 고난이 찾아올 수 있죠. 내 인생의 질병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의 실패도 올 수 있습니다. 제발 그것을 묵상하지 마세요. 왜 하나님 내게 실패를, 내게 고난을, 내게 질병을 줬습니까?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따지지 마세요. 하나님 답을 주지 않습니다. 그 고난 때문에 주님께 나아갔다면, 그 고난 때문에 주님을 더 붙잡았다면, 그 고난 때문에 내 믿음이 회복되었다면 그것은 손해가 아니라 이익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녀가 대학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녀의 직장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 때문에 믿음이 회복되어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더 자녀를 위해서 긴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이 자녀를 불쌍히 주시고 은혜를 주옵소서, 내가 더 주님께 나아 기도했다면 자녀의 떨어짐이 내게는 손해가 아니라 내게는 이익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세상에서 아무리 잘 나가도 그것 때문에 믿음이 약해지고 주님과 멀어지면 이거는 손해입니다. 손해. 그러나 내가 자랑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변변한 대학도 못 나왔고 직장도 삼 류 나왔습니다. 별볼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믿음을 위해 싸웠고 믿음을 지키 달려갔고, 여러분 그렇다면 그 사람은 정말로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이고 그 사람은 손해본 것이 아니라 이익을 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좋아도 예수님과 멀어지게 만든다면, 그것이 믿음의 장애물이 된다면 이익이 아니라 손해입니다. 바울이 이것을 깨닫고 나서 예수 믿기 전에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이익이었던 것들이 실상은 자신의 신앙과 삶의 손해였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과 신앙의 최고의 이익은 무엇입니까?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뿐만 아니라 내 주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함으로 나는 그 밖에 모든 것을 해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고 그 모든 것을 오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여러분, 바울이 예수님 만나고 그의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데 왜 안 바뀝니까? 도대체 왜 예수 믿는데 삶이 안 바뀝니까? 왜 생각이 안 바뀝니까? 왜 말의 습관이 안 바뀝니까? 왜 안 바뀝니까? 도대체 이유가 뭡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가치관이 안 바뀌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기 전에 붙들었던 가치관이 안 바뀌는 겁니다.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옛날 가치관 붙잡고 있으면 절대로 그 사람은 안 바뀝니다. 옛날 똑같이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가치관이. 과거에는 육신의 자랑과 업적이 최고의 자부심이었는데 완전히 가치관의 전복이 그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제 바울에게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최고의 이익이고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이제 다른 것들을 오물로 여길 정도로 예수를 알고 경험하는 것, 그것이 내 인생의 가장 고귀함으로, 가장 고상함으로, 가장 가치 있는 힘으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바울이 여러 생명을 바치는 거예요.
여러분, 가치 싸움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내가 정말로 가치 있다 생각하면 자기 목숨 바치는 거예요. 여러분, 산악인들이 왜 그 험한 산 올라갑니까? 죽을 줄 알면서도 올라갑니다. 왜 올라갑니까? 여기에 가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가치 있으면 물질도 시간도 생명도 그냥 아까워하지 않고 값지는 거예요. 바울이 가치관의 전복이 일어납니다. 예수를 믿은 이후에 예수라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으로 나는 예수를 알기 위해서 그의 모든 것들을 여기에 쏟아붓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최고 이익입니까? 그리스도를 알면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내 인생의 목적을 비로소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의 인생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는 누구이고 나는 어떤 삶을 살았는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발견합니다. 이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죠. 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내 인생의 마지막 종착지는 어디인지 고민합니다. 난 이 땅에서 뭘 하며 살아가야 되는지 다 고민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헛된 것 부여잡고 살다가 마지막 종착지에서 죽음으로, 지옥으로 떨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숨겨진 비밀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할 수 있고 그리스도 안의 지식에 비례해서 우리 자신을 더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얻으면 육신의 자랑과 업적들이 자기의 의의 도구가 아니라 이제 비로소 어떻게 사용하는지 복음의 도구로 진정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겼던 육신의 자랑거리들과 업적들을 배설물로 여겼다고 해서 그가 배설물로 완전히 버렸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야 진정으로 이 육신의 자랑 업적들이 어디에 어떻게 사용할지를 깨달은 것입니다. 과거에는 자기를 자랑하고 드러내고 자기 의를 위해 사용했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가 합당하게 사용합니다. 율법에 대한 지식과 학문에 대한 그의 모든 것들은 신약 이십칠 권 가운데 열세 권의 서신서를 기록하는 데 사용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대단한 철학자입니다. 일반 세계 철학사 가운데도 인정해주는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여러분, 그의 논리는 얼마나 정교한지 로마서 한문의 한 편에 아주 정교한 논문에 해당되어집니다. 그는 말주변 없었지만 그의 논리는, 그의 글쓰기는 너무나도 탁월했습니다. 그의 모든 학문이 고스란히 복음을 변증하고 전달하고 성경을 기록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의 로마 시민권의 특권이 어떻습니까? 그 로마 시민권 때문에 로마까지 보호받으면서 안전하게 도착해서 그 로마에서 고, 고위급 공무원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비로소 이제야 나의 자랑거리 업적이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그가 깨닫고 발견하고 그렇게 사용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예요. 육신의 자랑거리 업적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일반 법칙 속에서 열심히 살아냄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도 자랑거리가 생기고 업적들을 만들어낼 수 있기 원합니다. 그런데 그 자랑거리 업적은 어떻게 사용됩니까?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온전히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받은 것이 별로 없어도 온전히 그리스도에 살지만, 어떤 분은 많이 받았어도 많이 있어도 그걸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발견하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이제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자로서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바울은 그렇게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의 이익이 된 이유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인정받기 때문입니다. 구절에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새 의입니다. 구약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율법을 지킴으로 의를 얻어서, 근데 하나님 아셨죠? 너희들이 율법을 절대로 못 지킨다는 사실을. 그래서 아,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절대로 율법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래, 그래서 내가 준비했다. 새로운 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으면 그분의 의가 너희들에게 그대로 전가되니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새 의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자신 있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뭘 봅니까? 직분 안 봅니다. 신앙의 지식 안 봅니다. 세상의 자랑거리 업적 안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들이 있느냐 한 가지 보시고, 아들이 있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은 그럴 때마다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이만큼 최고의 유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신앙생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을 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신 성경을 통해서 아시고 그 성경 지식의 근거에서 예수님을 우리의 실제 삶 속에서, 사역 속에서, 신앙생활 속에서, 직장생활 속에서 만나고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점점 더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광현의 성도들에게 부탁합니다. 인생을 마무리할 때 자서전을 쓰시기 바랍니다. 그냥 자서전이 아니라 믿음의 자서전입니다. 내가 언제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고, 내가 예수를 믿은 다음에 무엇이 변했고, 내가 예수를 믿은 다음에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이렇게 풍성해졌는지 자서전을 쓰시고, 이게 내 인생의 마지막 자랑이요 내 인생의 마지막 유언이다, 유산이다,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여러분의 장례식 설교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여러분 웃을 일이 아닙니다. 진짜 이거는 여러분이 꼭 하셔야 될 일이에요. 제발 좀 그렇게 저한테 하나 선물 좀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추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은 육신의 자랑과 업적을 추구하고 우리도 그런 것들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고 우리도 시험 들고 유혹을 받을 수 있지요. 세상은 육신의 자랑과 업적을 신뢰합니다. 이게 있어야 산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유혹에 넘어가고 우리도 그걸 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론. 그러나 육신의 자랑과 업적이 믿음의 장애물이 된다면 그것은 이익이 아니라 손해입니다. 육신의 자랑과 업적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면 이익이 아니라 그것은 손해입니다. 이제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최고의 이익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자신을 발견하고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합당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가 은혜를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을 추구하는 복된 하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